어저께 설이가 감기가 너무 심해서 유치원에서 데리고 갔으면 좋겠다 그러더라고. 병원에 가보라고. 열이 좀 나니까. 열이 한 이제 그날 지난 금요일인가 그때 분당에 얘가 무슨 박물관 견학 갔다 왔거든요. 그러고 나서 감기가 걸렸는데 그날 밤부터 열이 났었어요. 그래서 지금 한 며칠 됐죠. 연락도 웬만하면 병원에 안, 가, 안 데리고 가는 게 원칙이거든요, 우리. 그래서 이제 버티고 있는데 선생님들이 볼 때는 약간 열나고 요새 독감도 유행이고 하니까 데리고 가라고 해서 어제 데리고 왔어요, 일찍. 아영이까지 같이 한 시 점심 먹고 나서 한 시 조금 넘어서 데리고 왔는데 집에서는 잘 놀았어요. 기침도 있고 기침 가래, 열도 나고 콧물도 나오고 이제 그런 상황인데 그저께는 굉장히 심했었거든요. 밤에 잘 때. 그러더니 어제는 많이 좋아졌어요. 어저께는 종일 집에 와서 과일만 먹였거든요. 뭐 먹을래 하니까 딸기 먹겠다고 할아버지가 뭐든지 사줄게 먹고 싶은 거 말해 하니까 딸기 체리를 말한 거예요. 근데 진짜 마트에 딸기 체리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사서 어제 먹고 멜론, 파인애플 설이가 사달라는 걸 다 사온 거예요, 이게. <laughs> 그렇게 먹어서 그런지 어저께, 그리고 배도라지 차를 이걸 계속 먹었거든요. 이거는 원래 내가 겨울에 먹이는데 감기 걸렸으니까 더 자주 좀 먹이고, 또 이걸 샀어요. 파, 파스테르에서 나오는 배도라지 주스. 이거 사갖고 이것도 계속 먹이고 하루 종일 그러니까 과일하고 주스 이거 먹었는데 밥을 안 먹더라고요. 밥하고 떡도 사왔는데 사와서 조금 먹으라고 했더니 떡도 딱 한 조각 먹고 안 먹어서 한 입 먹고 안 먹더라고요. 근데 오늘 밤에 자고 잘 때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. 정말 다행이에요. 그래서 과일, 귤도 먹고 했으니까 귤, 사과, 배도 먹었어요. 어제는 종일 과일만 먹었네. 그러니까 이거 훨씬 좋아졌어요. 이게 어제 먹던 귤. 여기 떡 샀는데 안 먹고 딱 하나 먹고 안 먹었어요. 많이 좋아져서 천만 다행이에요.